형이다. 3월 15일 오전 9시야. 9시 10분이야. 아, 비트코인 짧게 좀 보고 갈게. 잠깐만. 어저께 요거 얘기했지? 그지? 아, 요렇게 얘기했는데, 지금 얘가, 요 추세 때, 요거, 요 추세 때. 요 추세 때 안으로 지금 집어넣으려고 그래. 지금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네. 만약에 이렇게 가면, 요렇게 또 되고, 뭐 이렇게 돼서, 요렇게 갈 수도 있고, 또는, 이렇게 갔다가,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, 여기서 내려올 수도 있고, 그지? 또는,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게 제일 좋겠지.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, 이렇게 갈 수도 있다. 요 세 가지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일단은 뭐 요 추세대 안으로 밀어 넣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, 형이 좀 급하게 방송 찍었어. 여기, 요거. 올라가면 뭐, 저항을 받겠지. 그지? 자, 요렇게 참조하고, 무비블럭이 어저께 좀 떴지. 그지? 아, 무비블럭. 잠깐만. <clears throat> 그래. 형이 이거, 단타 들어갈 친구 있으면 들어가 보라고 했는데, 뭐 요즘 되는 것 같아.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고, 아직도 힘 좋다. 지금 거래량 실려가지고, 전고, 여기, 요 전고 부분까지는, 노려봐도 될 것 같아. 잠깐만. 얘는 나중에 여기 뚫으면 하늘 열리는 거지. 그지? 아, 그렇게 이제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되고. 근데 일단은 여기가, 저항이 좀 있으니까 여기서 좀 흔들렸다가 갈 확률도 있다. 들고 있었던 친구는 형이 그때 여기 좀 이렇게 못 팔았으면 그냥 들고 있어라. 아, 갈 거다 했는데, 올라왔어. 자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, 빠르게 좀 볼게. 아, 캐리프로토콜. 단계적으로 뭐 여기까지 나와 보이고, 메인프레임, 오케이. 이평 뚫었네. 나쁘지 않아. 썬더코어. 썬더코어, 여기 12점, 여기까지 열려있고, 에브리피디아.
에브리피디아도 한 여기까지는 열려있네. 그지? 아하토큰도 여기까지는 열려있고. 알트들 순환매가 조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네. 예상했던 대로 뭐 그런 장인 것 같아. 이렇게 참조하고, 아직까지 뭐 내 건 안 올렸다, 이런 동생들도 있잖아. 기다려. 그러면 순서 되면 다 올라가. 자, 일단은 그렇게 알고, 또 형이 시간 남으면 또 할게. 방송할게. 오늘 이제 짧게 짧게 하고 간다. 잘 보내고 형 갈게.